자연스럽게 그거 하는 거야? 영상 찍는 거?
꽉 찼어. 꽉 찼어.
티비.
꽉 찼다니까?
하씨.
아, 나는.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까 아까 봐줬죠? 그 영상 제가 했는데요. 누구죠? 예, 얘요? 예, 예, 사실 아닌데! 아, 죽었어요! 공주님 너무 잘하는데? 아, 건우가 여기 있었네요. 건우가 빨리 죽여야 하는데.
아!
어디죠? 아, 죽였어요! 오, 예! 죽였고요? 아, 근데 사람이 없네요. 저기요, 저,
왜 울어?
저기요! 어, 뭐냐, 어, 달코미님, 달코미님! 달, 제 실시간이라도 좀 보리시, 보실래요? 좀비고 하는, 하시는구나. 음, 그러면 좀비고 하실 거고요. 제 실시간 안 볼 거고요.
야, 로, 혜지야! 왜 울어?
어, 제, 아, 이노센트. 내 걸려가지고.
정말.
날개 달린 사람 뭔가 수상한데요? 지금 로즈님 울고 있습니다. 아, 시청자, 시청자분 와셔야, 오셔야 되는데.
전화 왔다.
오,
누나가 하고 있는 거.
아, 아! 정 막았는데! 죽었어요!
너 어디야? 어디 있었어?
여기, 여기. 여기요. 여기, 여기. 제 시신이 울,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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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나가야 돼?
빨리, 어, 거기, 거기. 아, 거기, 거기로 나가죠! 나가야죠!
아!
아, 죽었잖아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내가 도망친 거잖아요.
아, 빨리 나갔어야죠! 아, 일단, 한 사람이 총 먹었고요. 아, 저 옛날에 벽돌 칼 있었는데.
아까 그
아, 죽었다.
에, 남자가 네 실시간에 들어갔어. 들어가봐.
그랬습니다.
내가 이렇게 가고?
어, 심프리님! 아, 심프리님 뭡니까? 심프리님 이렇게 그냥 뭐 이렇게 갔거든요. 뭐 방송 가자.
야, 이거 네 실시간 들어갔어.
저요?
저기요! 아, 아, 저, 님 셰리프군요. 아, 저거너트 공격해야 돼요. 저거너트가 과연 저기입니다. 저기요. 자, 일단은 공격. 좋네요. 어, 죽였다요.
네, 나머지 내가 내가 너무 왕관이네.
자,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하류님 좀 나도 하자고 뭐야? 저기요, 아! 아, 하류님 아니네요. 보니까 누구죠? 하류님 아니군요. 아, 하류님, 아, 하, 하류님은 아니에요. 누구죠? 진, 진미음자가 뭡니까? 진미음자? 요즘 새로 나온,
아니 진짜 엄마 보고 싶어?
저 아까 어떤 사람이, 저 아까 어떤 사람이 핵, 핵 쓰는 거 봤는데 그 사람이 점프 완전 높이 뛰었어요. 핵이야, 핵.
엄마 세상에
이 사람, 이 사람 표정이 되게 이상하네? 어, 저, 건어, 건어 봤어요, 건어, 건어.
엄마 보고 싶어. 엄마!
건어 여기 있어요, 얘예요, 얘.
예.
아, 아니, 절 죽였어요!
건우 여기 있어요.
아, 진짜!
어. 없는데?
아, 진짜!
엄청 높지? 여기까지?
누가 크크 보냈어요? 누구야?
너도 누구야?
크크 누구야?
너도 누구야? 알려줘.
맞아, 맞아? 아, 뭐, 아니, 아니, 저는 그, 건우한테 주, 맞아. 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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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자, 여자! 보라색! 아까 저건 노트였던 애! 얘요, 얘! 뒤에, 뒤에, 뒤에! 어, 됐어요. 예. 누구야? 아, 죄송합니다. 지금 빨리 와요, 그럼. 아, 꽉 찼네요, 근데. 아, 누구 한 명 나와야 되는데. 죄송합니다, 로빈님. 아, 어, 뭐야.
야, 야!
알았어요, 같이 할게요. 아, 같이 할게요. 아, 같이 할게요, 진짜. 아, 진짜 좀. 아, 제발요. 아, 제발요. 아, 진짜요. 진짜 제발.
또 나와서 시끄러워.
Innocent.
아, 오케이.
Innocent.
언니, 이거.
뭐야? 뭐야? Murder예요? Murder예요?
마더님한테 두 번째 나왔거든.
아, 뭐예요? 진짜 설명 좀. 아, 뭔데요, 진짜. 제발. 제발요.
언니, 어찌 달라고.
아, 제발요. 진짜 뭔데요? 네? 누구예요? 님 말고요. 너 말고 누구예요? 님, 님, 아이, 아, 누나 뭐야?
나 지금 죽이는 거.
아,
나 죽여줄까?
아, 아, 아! 누나, 내가 총 먹을 테니까 저기 건어 죽여. 건어가, 아니, 내가 찾아볼게. 일단 그냥 자연스럽게 돌아다녀. 죽이지 말고 다른 애들. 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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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날개. 쟤, 쟤, 쟤. 레인보우 날개요. 레인보우 날개. 저기, 저기. 님 뒤에 일로 와보세요. 저 따라와봐요.
나 이거 날개?
네. 아, 벌써 이 층 올라. 일로 저기, 저기, 저기. 저, 저, 저 빨리 총. 아, 빨리 가세요. 내려가세요, 그냥. 빨리 죽여. 빨리 죽여요. 아, 빨리, 아, 그냥 빨리 가요. 빠른 길로. 저는 일단 골드를 모으도록 할게요. 빨리요. 죽여. 네? 저 있잖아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저라면 잡았는데. 빨리요. 아, 빨리. 아, 빨리.
일로 와라, 어디 갔냐?
아, 아, 저, 아, 위에 있잖아. 아, 왜 날 죽여?
야!
아니, 저 위에 있잖아. 아, 진짜. 짜증나네요. 아, 끝.
나!
네, 이미 끝났어요. 아, 님이, 님이 저를 죽였잖아요.
아, 팀 데스매치? 아, 같은 팀 될지도 모르니까 준비하세요. 아, 뭐야. 가세요? 저기요! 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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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좀 하고요. 아, 왜? 아, 하지마! 저 레드팀!
나 블루팀.
아, 우리 싸우지 말죠. 제, 제, 저, 눈팀? 누구요?
아, 왜?
아, 음, 배터리 없어요. 바이바이. 헤헤! 빨리 들어오세요, 지금. 빨리. 지금. 한 명. 에?
들어가지 마.
아, 지금 한 명 빠졌어요.
안 들어가.
음, 제가, 제가 다른 데로 갈게요. 존예? 존, 에, 에, 설마? 오늘 머더 미스테리 X는 여기까지고요. Speedrun으로.
업데이트 이거.
네, 그건 알아요.
어.
님이, 님이 갈 거예요? 님 이름 뭐죠? 아, 니 레이얼 칠구팔공. 아직도 제 이름으로 돼 있네요. 레이얼 칠구팔공. 레이어가 엄청나게 많네요. 어딨다.
이거 치실 거예요?
어? 뭐지? 레이얼 칠구팔육 맞아요?
어.
없는데?
원래 없, 없다고 원래.
기다려봐요.
어.
신추는 돼 있... 응? 어? 왜 이러지? 없는데? 없어요.
네, 맞아. 다 익었으니까 먹어도 돼요.
저는 머더 미스터리 X를 다시 하도록 하죠.
언니도 안 깜짝. 거야? 아니, 진짜 그래 끌 거야.
머더 미스터리 할게요. 일단은 계속 봐야 돼요. 아예 머더인데 멈춰 있는데.
정말 맛있는 거죠?
해, 뭐가 맛있어요?
핫도그요.
아, 핫도그. 겨우 핫도그예요?
음, 핫도그 먹을래. 이거 그냥 먹냐? 지워서. 왜? 너도 먹으려고? 어? 안 먹어. 먹을 사람은 자기가 비워 먹어.
소리가 안 나네요? 아, 소리 많이 켰는데?
너, 너 마크 깔려 있어?
저요?
언니, 언니. 엄마만. 야, 무서워. 마크 깔려 있네. 나 로블록스 해도 돼? 로블록스 안 돼. 맞아. 로블록스 안 돼. 저도 이걸 보네요.
미안해.
안 돼. 아니야. 아!
너 헤어폰 자.
난
너 헤어폰 안 돼. 지원이 거야.
아, 죽었네요. 어, 비밀 장소 있었는데 방금?
누나, 누나 나오는데. 어?
근데 저도 같이 하고 싶은데 마크를 지금 할 수가 없네요. 스트리밍 하고 있어가지고. 스트리밍 하고. 아, 저거노트. 저 저거노트 됐을 때 아까, 아, 아까 맞나? 아까 맞지? 아까 집에서 할 때. 다 죽였어요. 저거노트. 저거노트 안 되면. 어, yes. 어, yes. 제발 초보였으면 좋겠는데.
아까 이거 내가. 아니, 저 미안.
아, 죽었네요. 미연님 안녕하세요. 사탕 같은 것도 못 받았어요, 저는. 왜 다 하이죠? 아, 이렇게 다 인사해가지고. 아, 얘는, 비-, 아, 얘는 한가하게 비밀 장소에 남아있네? 그냥 죽이지. 얘는 비밀 장소를 모를 것 같아요. 레벨 겨우 삼십이에요. 봐봐요, 몰라요. 그냥 지났어요. 음. 육백 다 먹었냐, 거의? 육백삼십오. 칠백 되면은 삼백 개 모으면, 아니, 삼백 개만 모으면은 천 가서 그거, 그거 살 수 있어요. 아, 이거, 이거. 이거. 한번, 근데 이게 컴퓨터로만 되는 건지 모바일도 되는 건지 잘 모르겠거든요. 볼까요? 아, 골드를 많이 모아야 됐었는데.
학교 안 먹을 거야? 호야 학교는? 다 안 먹는다, 이유야. 세, 세상에 채채채 가져와.
음.
안 돼. 나 무서워.
아, 이 사람 바보죠? 어디다 쏘는 거야? 이 사람 뭐야? 아, 이것밖에 안 돼요?
지금 여덟 시 오 분 거의 다 돼갑니다. 세상에 튀어요. 튀어요.
아, 이 사람 바,
뭐라고요, 김한결?
아, 이 사람 바보예요.
야, 너 이름 뭐야? 이거랑. 야, 몰랐다. 난 마피아.
왜 불러세요?
언니, 언니, 아, 언니한테 이거 해줘.
이름 왜 불러? 야, 왜 이름 부르냐고!
그래, 미안하다.
뭐가 미안해? 미안하면 다는 아니야.
어. 미안하면 다야.
너 그게 상하는 거야? 예의, 예의, 예의성이 아니야.
해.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빨리 해요.
자, 체크도. 네? 뭘 해요? 이 뚜뚜루. 야, 미쳤지? 뭡니까? 이 뒤에도 나무로 돼 있는데?
뭐야?
제발! 어, 맞아! 아, 이노센트. 에휴, 여러분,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여기서 중단해야 될 것 같고요.
아, 나 이대가.
이따 또 방송을, 아니, 어, 방송을 켤 거예요. 방송을 켤 거니까, 아, 근데 구독자 두 명만 되면은 큐에이 답변을 할 건데요. 근데 그때 많이 모여주시고. 아, 아, 아. 님님이 하련님!
나도 가.
하련님?
아이.
하련님 왜 대답이 없으세요?
왜?
하련님, 저, 저 삼십 명 됐을 때 큐에이, 큐에이 답변 할 거예요?
네. 네.
거의 올 거예요? 오야!
네.
일단 골드를 좀 모을게요. 하이. 큐에이 때 답변 올 거죠? 자, 좀 올려놓도록 할게요.
나
실시간. 이 노래 어디서 많이 들어봤는데? 애들한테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애들이 맨날. 조용히 하세요! 시끄러. 아, 죽을래요. 아, 죽. <laughs> 죽어요? <laughs>
씨씨 어떻게 해요?
아휴, 그것도 못해요? 기본인데. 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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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여기 올라가기만 하고 어떻게 키는지 알려줄게요. 아, 왜 안 올라가죠? 안 올라가죠?
뭐?
네? 이게 안 올라가져요. 아, 점프가 안 돼!
컴퓨터로 만나봐도 돼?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혼자 지금
안 올라가지네요. 여기, 여기 좀 갈 수 있는데. 자, 여러분, 오늘은 뭐냐. 누구였죠? 아, 로즈님, 그, 실시간이 그, 어떻게 키는지 모른다는 그 때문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네요. 아무튼 여러분, 오늘, 오늘은 뭐 사람들이 별로 없었지만은 너무 재밌었고, 음, 다음 시간에도 로블록스는? 아, 머더 미스터리 X 말고, 아, 기다려요.
야야야, 이거 어떻게 거야? 아, 어쩌려고.
방송 안 끝났어요. 머더 미스터리 X 말고 speedrun 이런 것도 좀, 머더 미스터리 투 이런 것도 좀 할게요. 로머, 로블록스 머더 미스터리 투만, 아니, X만 하니까 좀 뭔가 그래요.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안녕! 종료합니다. 왜 안 돼? 종료! 안녕!